안녕하세요. 한자 연상 암기법 시간입니다. 오늘도 한자에 대해서, 우리가 잘 쓰는 한자에 대해서 다섯 글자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암자입니다. 암자, 바위 암자죠. 그 다음에 대자, 대자, 그 다음에 점자, 제자, 제자, 이렇게 해서 다섯 개의 그 한자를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연상 암기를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한 100여 개가 넘는 그 부수를 우리가 완전하게 이해를 해야 연상 암기하는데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을 참고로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바위암자입니다. 바위암. 발음은 옌, 옌 이렇게 발음을 하죠. 바위암자는 이제 간체자로서 이렇게 간단하지만 원래 바위암자는 되게 복잡합니다. 엄청 복잡합니다. 제루에 매산이 있고 입구 두 개가 있고 민어모가 있고 굳셀 감자가 여기 안에 들어있죠. 요거를 하나하나 뜯어보면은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 어차피 바위암이기 때문에 바위로 된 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산이 있습니다. 밑에 입구 두 개 있는 거는 요거를 바위로 여러분이 연상하시면 됩니다. 산 밑에 바위가 있고 요게 언덕이죠. 민어모. 언덕 뒤에 굳셀 감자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바위로 된 산은 되게 강한 느낌이 들죠. 굳세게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요렇게 분석을 하게 되면은 사실 크게 어려운 게 없습니다. 요렇게 해서 암기하셔도 되고, 쉽게 요거 간체자에서 이제 연상하게 되면은 매산, 그 다음에 돌 석자죠. 산에 돌이 있으니까 그 돌이 바로 바위가 되는 바위암자다, 바위다. 이렇게 여러분이 이해를 하셔도 되겠습니다. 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옌똥, 옌똥, 요 바위, 암석 위에 굴이 있는 겁니다. 바위굴입니다. 바위굴, 옌똥. 두 번째는 옌스, 옌스, 암석입니다. 암석, 암석을 뜻하는 한자입니다. 여러분들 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요 바위 암자가 복잡하지만 산 아래 바위가 두 개 있고 언덕배기 뒤에 굳셀 감자가 하나 들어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요거는 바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장입니다.
요자는 대산 대자입니다. 크게 많이 쓰이는 한자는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연상해서 암기하기 쉬운 어떤 한자로서 한번 제시를 해봤습니다. 중국어 발음으로는 代, 代 이렇게 발음이 되죠. 요거는 대신할 대자죠. 대신할 때 산을 대신한다. 산을 대표한다. 산을 대표하는 거는 5대 뭐 악산이라 가지고 악자가 들어가는 산은 대부분 다 이렇게 큰 산입니다. 큰 산이고 뭐 태산이라고 얘기도 하고 이렇게 큰 산을 말한다. 요 대산 대자는 큰 산을 의미하는 그런 의미로 쓰여지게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차질 점자입니다. 차질 점. 점성이 되게 강하다. 되게 차질다. 되게 찐득찐득하다 하는 그러한 의미의 요게 한자입니다. 쌀미자가 있고 뭐 복, 점칠 점자, 차지할 점자가 이렇게 같이 붙어 있죠. 원래 차질 점자는 좀 복잡합니다. 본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본자를 살펴보면은 제일 위에 벼화가 있죠. 벼화 부수가 있고, 그 밑에 사람이 있고, 그 밑에 물수가 있습니다. 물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차지할 점, 뭐 여러 가지, 여러 사방으로 이렇게 잘 퍼져 있는 뭐 점령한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요걸 잘 살펴보면은 이 벼도 사람이 의해서 물을 잘 주어서 사방으로 점령했다는 것은 벼가 잘 퍼져서 잘 자란다. 그러한 의미로 여러분이 이렇게 암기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간체자로서 니엔 이렇게 발음이 되죠. 니엔 이렇게 발음이 되고, 쌀미 점할 점, 점 차지할 점, 점칠 점. 근데 여기서는 그렇게 의미를 부여하지 마시고요. 점성. 쌀의 점성이 강하면은 되게 차지구나. 쌀인데 점성이 아주 강해서 차질어. 그래서 차질점. 여기서는 점성으로 이렇게 연상을 해서 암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문에 보시면은 니엔뚜, 니엔뚜, 차진 정도, 점도라 그러죠. 점도, 점도, 니엔뚜, 여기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재물재자입니다. 재물재. 이렇게 간체자로 표현되기도 하고요. 발음은 자이, 자이 이렇게 발음이 되죠. 계속 앞서 설명드렸지만 조개를 이제 화폐로 우리가 인식을 하고, 우측에는 재능 또는 재주, 그러한 재자죠. 돈을 모으는 재능이 있으면 재물이 쌓인다. 재물이 쌓이죠. 당연히 재능이 있으면은 돈을 모으는 재능이 있으면은 재물이 쌓인다. 이렇게 여러분이 연상하셔서 숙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문을 보시면은 자유, 재물 또는 재화라는 뜻입니다. 자유. 그다음 두 번째로 财源, 财源, 재원, 어떤 재원을 말하죠. 세 번째로 财政, 财政, 재정, 재정 상태가 어떻다 하는 财政, 재자를 알아보았습니다. 이번에도 재자인데 이제 좀 안 좋은 재자입니다. 재앙 재자, 재앙. 산불이 나고 집에 불이 타고 또는 뭐 폭우로 인해서 집이 무너지고 물에 잠기고 모든 것이 다 재앙입니다. 재앙. 뭐 지진이 발생하는 것도 재앙이죠. 뭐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그 뭐 연기같이 이렇게 세 개가 있고 밑에 불이 있죠. 그 다음에 집면, 갓머리 밑에 불이 있죠. 갓머리 밑에 불이 있다는 거는 집에 불이 났다는 얘기죠. 요렇게도 쓰이고 요렇게도 쓰입니다. 중국어 발음으로는 灾, 灾 이렇게 발음이 되죠. 요거는 특별한 뭐 내천 비슷한 게 이렇게 생겼는데 요것은 그냥 우리가 연기가 피어오르는 모습으로 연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연기가 피어오르는 모습. 그 다음에 불이죠. 불이 있죠. 불이 나면은 반드시 연기도 나고 불이 났다는 것은 반드시 재앙이다. 그렇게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灾害, 灾害, 재해, 재해. 우리가 많이 그 쓰죠. 재해, 灾害, 灾民, 灾民, 재해로 인해서 발생한 이재민을 뜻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알아봤고요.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